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국 공무원 제프입니다. 오늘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국 우체국에서 소포를 보낼 때 어떻게 하면 돈을 save할 수 있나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가 있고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미국 우체국에서 하는 express 서비스입니다. 이게 express envelope이고요. Express 이것은 이제 박스입니다. 소포를 보낼 수 있는 박스고요. Express envelope는 flat rate입니다. 이것은 가격이 하나고 미국 내 어디든지 아무데나 50 state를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무게와 상관없이 26불 35전으로 아무거나 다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express에 한하여서는 개런티가 있습니다. Money back guarantee인데요. 만약에 주로 이게 하루나 이틀, 보통 하루예요. Next day 서비스인데 만약에 이렇게 좀 시골같이 멀리 떨어진 변두리 지역에는 이틀이 걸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주는 그 tracking number하고 receipt하고 영수증 그거를 keep해서 만약에 거기서 배달하기로 한 시간에 배달이 안 됐을 경우에 그것은 여러분께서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미국 분들하고 동남 그래서 아시아 뭐 중국 월남 분들은 가끔씩 이렇게 배달이 안 됐을 경우에 돈을 refund 해달라고 오는 경우가 자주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포들 한국 분들이 와서 이게 배달이 안 됐으니까 돈 변상해달라, 뭐 refund 해달라 하는 분은 못 봤어요. 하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시면 100% refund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수증을 keep했다가 만약에 배달이 제 시간에 안 됐을 경우에는 꼭 변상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한국을 보낼 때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Express 서비스로 보냈을 경우에는 한 일주일쯤 걸리고요. 그것 또한 개런티가 됩니다. 한국에 보내는 것 또한 개런티가 되니까 여러분께서 그거를 영수증을 keep해서 도착했나 안 했나 확인하시고 안 됐을 경우에는 반드시 money back refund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flat envelope는 요것은 flat rate이 있지만 express는 박스로 나오는 거에는 flat rate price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distance하고 weight 거리, 보내시는 거리하고 무게에 대하여 이제 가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에서 중요한 거는 빨리 보내실 때 되도록이면은 사용 안 하는 게 좋지만 이제 급한 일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데 꼭 money back refund가 있다는 걸 아시고 그거에 대해서 좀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우체국에 가면은 이제 priority mail, 이 그 다음으로 쓰는 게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priority mail 종류들을 많이 씁니다. Priority mail들은 이 flat rate이에요. Flat rate이 주로 우체국에 배치해 놓는 게 flat rate를 많이 배치해 놓습니다. 이게 우체국에서도 돈을 매상을 올리는 거는 이 flat rate이 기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내가 저 금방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작은 편지 봉투를 요 안에 넣을 수 있는 flat rate인데 이거나 이거나 가격은 같습니다. 그러니까 봉투가 없을 경우에는 그냥 이거에다 쓰시면 돼요. 이것도 가격은 7불 75지만 이거는 money back guarantee가 안 된다. 이거는 tracking하고 insurance는 포함이 되어 있어요. 50불 insurance가 들어가 있고 tracking 또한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디 보냈을 때 트랙을 해야 되겠다. 이게 잘 가고 있나 안 가고 있나는 여러분들 영수증에 tracking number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박스들을 보시면은 우체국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박스들 그 flat rate로 많이 돈을 버는데 우리 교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로 손이 잡히는 곳에 우체국에는 어느 우체국이나 다 flat rate 박스를 많이 배치를 해놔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medium flat rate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flat rate라고 써 있는 것들을 박스들을 많이 배치해 놓는데 그거는 왜냐? 그거는 이게 한 가격이기 때문에 만약에 가까운 데 보내도 같은 주 내에서 flat rate 이제 1파운드 정도 13 ounce인데 13 ounce보다 이제 오버되는 거는 priority mail로 주로 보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 flat rate로 보내면 이 medium 박스만 해도 15불이잖아요. 15불 10전씩 하는데 이걸로 보내는 것보다는 flat rate 박스를 쓰지 마시고 가까운 state나 같은 West Coast 아니면 East Coast 아니면은 멀리 보내더라도 가격 weight이 많이 무겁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박스를 쓰셔야 돼요. 거기에서 꼭 물어보세요. Flat rate 박스가 아닌 거는 어떤 게 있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mailing이 요거 아까 flat rate라고 안 써 있고 mailing 해갖고 domestic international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가까운 경우에 보낼 때 medium 같은 medium 사이즈인데도 보내실 때 이거는 한 8불 9불이면 보내요. 그럼 거의 뭐 5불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걸로 볼 때 5불, 6불, 6불, 7불 어떤 데 이렇게 꽤 반 가격에 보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손 닿는 데에는 거의 다가 flat rate를 비치해 두고 그 뒤에나 밑에 뭐 이런 데는 이제 international domestic 박스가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그거를 항상 잘 살펴보시고 내가 이거를 뭐 coast to coast 완전 East Coast에서 West Coast로 보내든지 West에서 East로 보낼 때 굉장히 무거운 박스를 이게 weight이 많이 나가고 하면은 flat rate를 쓰는 게 이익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weight이 많이 안 나가거나 아니면 무겁더라도 같은 East Coast에서 East Coast로 보낸다. 이럴 때는 flat rate를 쓰지 않는 게 여러분한테 돈을 많이 save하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거는 굉장히 제가 일하면서도 오는 손님들이 보면은 거의 다 flat rate 박스에서 넣어갖고 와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한국분 같으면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외국 사람들한테는 잘 말 안 해줘요. 그 사람들이 저희도 우체국이지만 revenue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치해 놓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을 잘 안 해주지만 한국 분들한테는 제가 꼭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기억해 두시고 가까운 지역 내에서는 flat rate를 쓰지 않는다. 그거 꼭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체국에서도 이렇게 패딩 이것도 flat rate지만 이거는 8불 30전이에요. 이것도 그냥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근데 우체국에 잘 비치해 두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쓰는 모든 그 Priority, Express 이런 것들은 usps.com 들어가셔서 supply를 갖다가 이거를 다 집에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거기서 오더해서 내가 뭐 이것저것 필요하다 하면은 각 댁으로 다 우송을 free로 다 shipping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만큼 뭐 오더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체국에 가시면은 내가 만약에 갔는데 이제 준비를 안 해서 안 와서 뭐 이렇게 박스니 테이프니 뭐 이런 걸 잘 안 해 가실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저희 우체국들마다 그 안에서 envelope도 팔고 박스도 팔고 테이프들도 팔고 하는데 그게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싼 편이에요. 그게 저희가 마진이 한 80% 이상의 profit을 봅니다. 거기서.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미리 딴 데서 준비해서 가시면 좋겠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을 경우는 거기서 쓰시면 돼요.
그거는 제가 잘 권하지 않고요. 그거 되도록이면은 테이프하고 뭐 이런 거는 밖에서 쓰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Priority나 Express를 쓰실 경우에는 우체국에서 taping이니 뭐 이런 걸 다 제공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따로 테이프를 사실 필요가 없어요. First class 이하로 쓰실 때는 우체국에서 파는 테이프를 준비 안 했으면 거기서 사서 따로 쓰셔야 돼요. 테이프 제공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Priority, 그 다음에 Priority Express, 여기는 모든 supply를 free로 제공해 드리니까 따로 테이프 같은 걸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녀들이 만약에 학교나 있을 때 학교에 계시고 뭐 책을 보낸다든지 두꺼운 이제 무겁고 한 책하고 DVD하고 CD 이런 거를 보낼 때는요. 요거는 media mail로 보내면 됩니다. 이 media mail로 보내시는 shipping이 우체국에서 가장 싸요. 그게 가장 싸면서도 tracking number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지 track를 할 수가 있고, 이 media mail로 보내시면은 한 5분의 1 가격밖에 안 나와요. 2불 80, 뭐 책 한 권 들어가는 거 이제 2불 80이나 좀 무거운 거 보내봐야 3불 30, 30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그 shipping이고요. 그렇지만 그거는 만약에 그거를 이용하는 분들도 계세요. 미국 분들도 이제 가끔 이제 걸리는데 media mail이 싸다 보니까 그 안에 뭐 랩탑을 넣어서 보내고 뭐 이렇게 하다 가끔 걸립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저희가 inspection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책인지 아닌지, 책이 아닌데 media mail로 보내고 DVD나 CD가 아닌데 이걸로 보냈다. 그럼 뭐 그러면은 저희가 inspection을 할 수가 있어요. 오픈을 해서 이게 진짜 책인지 아닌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노트북을 media mail로 보낸 사람들이 이제 걸렸는데 그거 이제 다시 shipping해서 보냈는데 노트북은 book이 아닙니다. 노트북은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media mail로 보낼 수 없는 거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책 같은 거, 잡지책도 안 됩니다. 잡지에 만약에 선전, commercial들이 들어가 있는 거는 book rate로 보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우체국에 갔을 때, money order 같은 거를 우체국에서 싸게 하니까 money order 끊고 했는데 이제 보낼래니까 다시 뭐 envelope도 사야 되고 또 우표도 사서 이렇게 해서 보내고 하셔야 되니까 돈이 이중으로 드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저희 우체국에서는 이렇게 한 장이 된 스탬프 envelope를 팝니다. 요게 69전인데요. 이거는 그냥 여기 스탬프가 프린트 돼서 envelope이 돼서 나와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뭐 envelope를 안 가져가신 분은 따로 살 필요 없이 요거를 부탁해서 stamp envelope 있냐 해갖고 그거를 하나 사서 쓰시면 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서류 같은 거 보내실 때 뭐 이제 대사관 같은데 패스포트 하고 뭐 할 때 이 주로 priority 여기들 이제 손님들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여기다 이게 tracking이 나오고 insurance도 되고 하니까 이런 거를 쓰는데 tax 보낼 때, 특히 tax들 보낼 때 이거를 많이 써요. 근데 이게 7불 75전이니까 이게 좀 너무 비싼 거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뭐 income tax 서류 같은 거 얼마 안 되는 거 보낼 때, 그럴 때는 그냥 envelope에다 보내시면 되는데, 이런 envelope 같은 데다 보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한 반 가격이면 보낼 수 있거든요. 4불에서 5불 사이면 다 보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냥 보내면 더 싸죠. 그냥 보내면 더 싸지만 그래도 tracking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중요한 서류를 보낼 때는 tracking이 필요하니까 그럴 때는 그냥 income tax 서류 같은 거를 이 안에 넣으시고 요 certified를 하나 해달라고 그러시면 돼요. 이 certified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보내면은 이 tracking하고 요거가 하는 거나 마찬가지 똑같은 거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한테 한 4불에서 5불 사이 나오니까 요걸로 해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 돈이 많이 절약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팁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이 우체국에 가셨을 때 일단 이게 flat rate인지 아닌지, 박스가 flat rate인지 아닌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걸로 해서 돈을 save 많이 하고 모든 분들이 그냥 거의 다 flat rate 박스를 선호하는 거를 보면은 선호하다기보다는 그거를 이렇게 잡기 좋게 비축을 해놨으니까 일단 그거에 손에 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멀리 보내는지 무거운지 주로 이제 가까운 데 보낼 때는 절대 flat rate 쓰지 마시고 그냥 international domestic 쓰시기 바랍니다. 그거가 오늘의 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key point예요. 그냥 여기 있는 mailing box, international, domestic use. 예. 한국으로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으로 보내는 것도 이거 priority mail하고 express 다 보낼 수 있는데 first class까지 tracking이 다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priority하고 first class는 tracking이 미국에서 여기서 떠난 저희 우체국에서 한국 도착한 김포 세관 거기까지만 딱 tracking이 되는 겁니다. 거기 이후에 한국에서 뭐 어디로 가서 받는 주소지까지는 tracking이 안 돼요. 그렇지만 express로 보내실 때 express로 보내시면 개런티도 되지만, 그게 개런티도 되지만 이게 tracking까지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개런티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누가 받았어 이게 저희가 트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언제 몇 시에 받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요걸로 만약에 그 사람 진짜 중요한 거 그 사람이 꼭 받아야 되는 거다 확인을 해야 된다 할 때는 express로 보내시고 tracking을 그 한국 내에서까지 할 수 있다는 거. 미국 내뿐만 아니라 한국 내 전 세계 어디든지 tracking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개런티가 되니까 비싼 대신에 개런티가 되니까 그거를 꼭 확인하셔서 만약에 저희가 정해놓은 시간에 배달이 안 됐을 경우에는 refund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우체국에서 어떻게 shipping하고 돈을 save 할 수 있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다음 영상에서는 미국에서 우체국 근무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어느 집에서 살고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생활 수준이 되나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화이팅!